대낙요금이 오백 원? 피파대리 누적 손님 삼십만 명이 선택한 대리팡에서 새롭게 런칭한 대낙 사이트 대낙팡 닷컴. 사고 발생 시 백 퍼센트 현금 보상까지. 주소창에 대낙팡 닷컴을 입력해주세요. 자, 여러분들 오늘 드디어 에프씨 온라인에 이십오 또띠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선수 분석을 바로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살짝 먼저 본캐 패키지를 개봉을 했어요. 근데 정말 초대박 선수가 떴습니다. 바로 이십오 노미 시즌의 앙뚜안 그리즈만, 이 선수가 떴거든요. 일단 그리즈만의 모든 시즌 중에 최초 양발로 등장한 그리즈만입니다. 예, 일단 이것부터 끝났죠. 거기다가 만약에 이 선수를 은카 풀케미로 쓴다고 했을 때 스탯은 또 요 정도까지 나오는 그리즈만이기 때문에, 야, 이거는 뭐 프랑스뿐만 아니고 바르셀로나에서도 이제 좀 핵심 자원으로 들어갈 것 같은 선수인데요. 와, 근데 진짜 스탯은 깔 게 없네요. 이거는 뭐 윙뿐만 아니고 제가 봤을 때 투톱에서 써도 되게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윙에 한번 써볼게요. 그리즈만. 와, 근데 잠만. 와, 체감 엄청 좋은데? 뭐야? 오, 일단 여러분들 체감 말도 안 됩니다. 오, 왜 이렇게 빨라? 그리즈만! 아우, 까비. 와, 일단은 왼발 슛 기가 막힙니다. 방금도 사실 터치를 거의 안 가져간 슈팅이었어서 좀 어려운 슛인데, 와, 이거 넣어주네. 와, 그리즈만 이거 한번 버텨주고. 아, 이거, 이거 옆으로 일단 치는 드리블이 굉장히 빨라요. 사실 생각해보면 짝발 그리즈만도 되게 체감이 좋았었는데 거기서 양발이 됐다? 이건 말 안 되는 그거긴 하지. 왔다. 그리즈만! 이거죠! 이게 바로 양발 그리즈만이죠! 방금도 솔직히 짝발이었으면 저거 디디가 논스톱이었기 때문에 사실 키퍼 정면으로 가는 각이거든요? 양발 확실하네요. 그리즈만! 아우! 이거 근데 내가 봤을 때 삼 카여서 그런 것 같은데? 잠깐만, 이 판 끝나고 은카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맞아. 앙뚜안 그리즈만! 야, 이것도 그냥 드리블이 굉장히 맛있습니다. 체감이 말 안 되는데? 오케이, 왔다. 그리즈만 은카 왔다. 오. 침투 와이. 그리즈만 그 다음에 빠르다.
그 다음에 오른발. 와, 끝났다 이건 여러분. 그리즈만 양발. 와, 이거 끝났다. 와, 그 다음 이것도 또 혼자 침투. 그 다음에 제트디. 어, 미쳤다. 아니, 너무 좋은데? 그 다음에 왼발 D까지. 와, 이거는 근데 진짜 여러분 그냥 윙어 끝판왕인데? 안 좋은 게 없어. 그냥 너무 좋아. 이런 것도 크로스까지. 아, 잠만, 나도 이거 못 넣어주네. 크, 퍼터도 맛있다. 와이, 이거 끝나네. 아우, 까비. 그 다음에 뭔가 한번 밀려도 이렇게 버티면서 들어가는 게 좋다. 와, 그리즈만 침투. 그리즈만! 아우, 게이지를 내가 못 맞췄다. 그리고 여러분, 그리즈만을 제가 투톱에서 한번 좀 써볼게요. 제가 봤을 때 윙에서도 끝판왕이긴 한데 투톱으로 써도 좋을 것 같거든? 그리즈만! 와, 씨, 드리블 체감 보소. 그러니까 이게 가운데서도 충분히 통할 만한 드리블이에요. 약간 펠레제비 느낌 나. 가자. 그리즈만. 그냥 뛰어. 그냥 뛰어. 냅다 뛰어. 그 다음에 니어 제트디. 아, 까비. 오른발 제트디. 와. <laughs> 와, 근데 진짜 너무 좋다. 이게 이십오 토티가 확실히, 아, 다르네요. 그 다음에 크로스까지. 와, 크로스도 너무 좋다. 이건 그냥 끝판왕이다, 여러분. 와, 와, 이걸로 이제 그리즈만은 끝이 난 것 같습니다. 더 이상 볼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해서 이십오 노미니 시즌의 그리즈만을 한번 써봤습니다. 와, 여러분, 이 선수 역대급입니다. 일단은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짝발 그리즈만도 에프씨 온라인에서 굉장히 쓸만한 선수다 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 선수가 양발로 더해져서 나와서 와, 이거는 진짜 에프씨 온라인에서 이제 적폐로 불릴 만한 선수다 라고 보여지거든요. 일단 인게임 안에 들어갔을 때 빠지는 부분이 없습니다. 일단 뭐 스탯이 워낙 또 좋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약간 어떤 느낌이었냐면 피구가 에프씨 온라인에 최초 양발로 등장했을 때도 굉장한 감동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리즈만이 그 비슷한 느낌이 있습니다. 사실 피구는 골 결정력이 낮기 때문에 톱으로 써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안 드는데, 그리즈만 같은 경우에는 골결도 좋아서 제가 투톱으로도 사용을 했었는데 투톱까지도 되는 선수입니다. 네, 그래갖고 프랑스 바르셀로나의 앞으로 저는 필수 자원이 될 것이라고 감히 말씀드려볼게요. 네, 윙어의 그리즈만 하나 바꿔가면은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리즈만 분석 한번 해봤고요. 댓글로 또 이십오 또띠 궁금한 선수 있으시다면 많이 좀 작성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제가 그거 보고 또 새로 영상 찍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Cause you were dancing in the rain when I was just a boy, and you were just the one that I loved. Oh, holding my jacket in the dark. We were.